어, 뭐야? 이거, 이 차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차 타니까 차가 움직여. 여기가
아, 미코도 있잖아.
야, 준호 10일인데?
어? 근데 나는 왜 0이지? 됐다.
위에 있는 건가?
응. 어, 화살표, 화살표. 이동 고고고.
화살표, let's go. 이거는 시야가 그 늘리는 거 없나?
있어.
어디?
옵션에서 게임 플레이, 그 FOV.
와. 아, 그러네.
호브컵.
조준점도 표시.
아, 그런 것도 있어?
어, 네가 말한 거 바로 밑에 조준점 표시.
아, 그래?
어.
<laughs>
<laughs> 얘들아, 여기, 왜 여기 아무, 나밖에 없어.
어?
어, 살려줘, 살려줘. 어, 와, 야, 부머.
어, 똥 뿌리다.
준호 치료해줘. 아, 자체 치료가 일단 하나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나 메딕이었지?
준호 메딕이야, 임마.
메딕은 어떻게 하는 거지?
I don't know. 어, 뭐야. 나 다른 애 치료해줬어, 내 걸로. 장난해?
좋은 일 했구나.
정말 심성이 착한 아이구나. <laughs>
너희도 착해져 줄래? 저도 빨리 가야 돼, 애들한테.
어, 그러네.
응? 이 사람이 너가 아니구나.
이 녀석아, <laughs> 이름이 떠있잖아.
<laughs> 안 보여.
<laughs>
눈이 침침해.
나한테
어? 유탄?
기런이가 유탄을 알아버렸어. 이제 폭발마가 온다.
돈 다 썼다.
헬기도 다 터트리는 그는 도덕.
기억하고 있구나, 내 놈.
우와, 사이코패스가 있다니까 여기.
<laughs>
어, 뭐야?
누가 폭발을 시킨 것 같은데.
Fire in the hole. 유탄 좋다, 유탄.
기런은 그럼 저 demolition 해야겠네.
<laughs> 뻑탄만 해, 뻑탄만. <laughs> 어, 나 탄약도, 씨.
먹으려고 한 건 아니고 지나가니까 먹어지던데? <laughs>
거짓말 하지 마. 너 고개 아래로 보고 있는 거 다 봤거든?
오, 탱커, 탱커.
그러니까 뭐 누르진 않았어.
아, 도망쳐. 가까이 가면 뭐가 된다고.
어, 왜 이렇게 날 좋아하지? 부담스럽네.
거대한 남자, 준호를 원하고.
<laughs>
잡혔나?
야, 기론이, 카렉이 좋아.
폭발은 예술이다. 어?
야, 압도적인 화력으로
나 총알 다 썼어. 나 이제 칼 갖고 싸워야 돼.
어, 전기톱.
You son of a bitch. 뚜샤, 뚜샤.
한 마리 끝. 탄 사야 돼.
865원 모아. 과연 탄을 살 수 있을 것인가?
너도 유탄 사.
<laughs>
<laughs>
너도 해보셈. 어디로 가야 돼?
몰라, 그냥 애들 따라다니고 있어.
어, 여긴 어디야?
아하.
<laughs>
계단이, 근데 아직
아, 저놈.
어?
아니야, 여기 탄약이 떨어져 있긴 해.
이거 탄약 먹어.
아니야, 아직 괜찮을 것 같아. 지금은 일단 탄이 꽉 차 있어. 어!
어?
한탄창 먹으니까 갑자기 딴 놈이 처먹네? 이런 젠장.
그러게 빨리빨리 먹었어야지.
먹었어야지.
야, 배터리 온다, 배터리. 어, 미친. 야, 여기다 유탄, 나한테 유탄 좀 쏴봐. 살려줘.
<laughs> 나한테 유탄을 쏴달래.
<laughs>
신종 MS승?
그건 모빌 슈트? 와, 최종이다, 얘.
보스가 나오겠지.
오, 뭐야. 어디서, 오, 소리 나는데?
오, 둠인가?
그들이 온다.
내 앞에 있군.
뭐야, 뭐야.
하라이.
상점에 가기?
상점 가서 마무리하고 보스를 상대해라.
예. 안 그러면 우리 죽지 않을까?
오.
어? 이제 보스가 좀 다르네.
핑 플래시 파운드. 오, 뒤에 있다!
위에 있다고?
아, 뭐야, 이거 여러 마리인데? 사방팔방에서 나와, 이런 애들이.
그래도 체력은 하나야.
빡세네.
신살갓이야, 신살갓.
팔카청님이야?
롤링 썬더.
수류탄을 받아라.
내가 치료용 수류탄을 뿌릴게.
감사, 감사. 오, 네 마리?
너,
와.
저기요, 진정 좀 하실래요?
아니, 제가 내 뒤에서 우어, 우어, 우어 소리
<laughs>
야, 무슨 레이저포를 나한테 쐈는데.
나는데?
<laughs>
끝.
오.
어, 뭐야, 이거 뭐 유탄으로 다 잡은 거야?
유탄. 새로운 대화산.
데몰리션이 최근 레디하면 되는 건가?
혼란하다, 혼란해.
오, 혼란하다.
혼란해요.
<laughs> 오.
방탄복도 있어.
일단 난이도는 어려운 방이야, 이거.
개 많은데?
유탄총.
수류탄. 야, 저거 헐크 뭐야? 헐크도 있는데?
그런 건 무시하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몰라.
때리면 어떻게 돼? 아무런 반응이 없네.
NPC인가?
제가 보스 같은데 왠지?
거짓말. 이
저기 멀리 여자가 보이는데.
여자가 있어?
헛것 보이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laughs> 헛것이 보여.
<laughs>
대충 보면 티파 아니야? 아닌가? 옷차림이 좀 티파스러운데?
그런가?
그럼 가서 봐봐. 티파 같지 않아? 옷차림이?
어, 티파다.
티파야?
<laughs> 야, 내 말 맞지?
얼굴이 다른.
얘 왜 레드 헐크랑 티파가 왜 있어?
어.
야, 저 위에 날아다니는 거 뭐야? 저거 뭐야? 아니, 저 하늘에 날아다니는 거 뭐야? 저거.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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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이상한 거 다 있네.
아이언맨이네, 아이언맨.
아, 야, 이씨, 뭐야, 이거 사기야, 데몰리션.
<laughs> 폭발은 예술이다. 유탄 하나 구입하고.
야, 근데 너네 많이 잡았다. 난 뭘 잡은 거지? 나도 열심히 쐈는데, 분명히. <laughs>
어? 킬 똑같네?
그러네.
뭐지?
지금 보니까 저 가운데 뚱땡이 괴물 엉덩이로 twerking 하는데?
<laughs> 돈 뿌린다.
왼배.
Money money money.
머니 머니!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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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어디.
이 돈은 제 겁니다.
어?
어? 4라운드가 보스네. 근데 우리끼리 할 때 짧게 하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어, 어.
낭! 체력 얼마 안 남았다.
아,
스카이비의 맛을 보여주마.
뭐야.
야.
안 끝났어.
어, 뭐야, 뭐야.
어?
아, 야, 무한대 표시 나 있는데, 이제?
자, 어, 뭐야? 이거, 이 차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차 타니까 차가 움직여.
티파가 움직여.
뭐야, 티파. 설마 티파가 보스?
다시 주차했어.
야, 혹시 몰라. 티파가 보스였다가 레드헐크가 보스였다가 이러는 거 아니야?
트래킹도?
<laughs> Twerking. 난 계단 밑에서 싸운다.
남자네.
위험할 텐데.
갑자기 애들이 겁나 빠르게 느껴진다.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급격히 쫄보가 됐네. <laughs>
좋았어. <gasps> 야, 야, 밑에서 봐봐. 얘 밑에서 오면 진짜 많아.
와.
징그럽게도 많은데? 네. 야, 씨, 유탄이 다 하고 있었어. 와, 휘린드다, 얘도.
휘린드가 이기네. 맞서 싸워.
끄.
힐이 있어, 너네에게.
내가 열심히 쏘고 있어.
<laughs> 됐다.
2,000원 되려면 아직 멀었잖아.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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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먹어야지. 오, 예. <laughs>
뭐야?
money money.
머니 머니 다 준호한테 가잖아. 사나이의 로망.
고스트잖아.
킬플 원할 때도 이거 썼었는데.
로망을 아는군.
효율은 똥이야. 보스 잡을 때 말고.
어?
그러면 멀리서 싸워도 되겠다.
보스인데?
빨리 딜러님 힐, 아니 딜러님 딜러 오세요.
죄송해요. 시야가 안 나와요.
<laughs>
오.
걱정하지 마세요. 힐 들어갑니다. 넌 못 죽어. <laughs> 죽지 못할 거야, 너는.
뭐지? 예전에 내가 했던 것 같은데?
<laughs> 넌 죽을 수 없다.
어?
어, 뭐야.
피프스 한다.
하지만 내가 너한테 힐을 깔고 있지.
디피스? 잡았다.
오, 나이스.
어?
배터리.
물러서지 마. 너는 이길 수 있어.
아, 갇혔어, 갇혔어.
안 돼.
아.
안 돼. <laughs> 내 힐량을 못 따라가.
나 캐논? 캐논 한번 해봐야겠다.
캐논? 오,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세 보이는데?
<laughs> 뭐야.
아니, 죄다 가드를 하고 와.
바드 하면 딴 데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의외로 스마트하구나.
<laughs>
<laughs> 의외로? <laughs>
<laughs> 야, 기론이 외계인 있어.
근데 별로 강하지가 않아.
야!
록맨인데, 록맨? 차징.
대장전.
됐당.
이건 어차피 그냥 나가도 되겠다.
어차피 무제한이라서.
죽여! <laughs>
야, 여기 클럽이네. 할리퀸도 있고.
할레퀸?
그 외엔 잘 모르겠다.
그 클럽이 어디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진국이야, 여기, 일로 와봐.
아. 미코도 있잖아. 와, 노래도 나와. 딜 주세요.
네, 힐 들어갑니다.
감사해요. 나는 강해졌다 돌격했.
뭐야.
끝났다. 어서 이걸 받아. 어? 아. 아, 잠깐만. 너잖아. 곽구 너잖아. <laughs> 아, 뭐야. <laughs> 나가야지. 재밌구먼. 내일은 일반 맵이랑 폴가이즈도 깔아놔야겠다.
나이스.